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티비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팁은 게임 로그인할 때 핀번호 많이 치지 않습니까? 다들 보안을 위해서 핀번호를 많이 설정하시는데 저도 이렇게 설정해 놨거든요. 근데 만약에 농장 캐릭터나 본 캐릭터 이렇게 들어올 때 좀 로그인하기 불편하신 분들은 이 핀번호 한 번만 입력하면은 다음에는 재입력 안 해도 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로그인 하면 이렇게 핀번호가 뜨죠. 일단 최초 로그인 할 때는 핀번호를 치십시오. 핀번호를 입력하십시오. 남들이 안 보게 핀번호 입력하고요. 자, 일단 한번 로그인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메뉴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설정 창 누르신 다음에 여기 계정, 계정 클릭, 그 다음에 연동 해 놓으셨잖아요. 그 다음에 계정 연동 클릭, 그 다음에 여기 하단에 핀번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누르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 핀번호 사용 설정, 이거를 바꾸시면 됩니다. 클릭하시고, 자, 핀번호 사용 설정, 같은 기기로 로그인 할 때 핀번호 입력을 하시겠습니까? 예로 해놓으면은 매번 핀번호를 입력하는 거고, 이렇게 아니오로 체크하면은 한 번만 로그인 해놓으면은 다시 핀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같은 기기에 로그인 할 때는. 저는 그래서 한 번만 들어오면 되니까는 아니오로 해놓고 재실행 한번 해볼게요. 게임을. 자, 재실행 중입니다. 게임 재부팅 했어요. 어떻게 되나 볼게요. 자, 라스트 쉘터 뜨고 로그인 됐습니다. 자, 로그인 됐죠? 다시 들어가 볼게요. 설정, 계정, 계정 연동, 핀번호 설정, 핀번호 사용 설정, 아니요. 이렇게 체크해 놓으시면은 로그인 할 때 핀번호는 설정돼 있지만 매번 입력 안 해도 됩니다. 핀번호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비밀번호 해킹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핀번호는 해놓는 게 좋은 것 같고요. 핀번호 설정하신 다음에 요 사용 설정 하셔갖고 매번 입력 안 하고 한 번만 입력하게 이렇게 해놓으시고, 비밀번호 또 오래 사용 안 하면은 잊어먹을 수 있으니까는 따로 저장해서 숫자는 어디다가 기억해 놓으시고요. 뭐 간단한 팁인데 저도 최근에 알아갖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들 핀번호 설정하시고 게임 계정 안전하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